수학 일 단원의 세 번째 차시, 분수 나누기 분수를 알아볼까요? 세 번째입니다. 첫 번째, 갯벌 체험에서 연수는요, 조개 사분의 삼 킬로그램을, 그 다음에 슬기는 조개 팔분의 삼 킬로그램을 캤대요. 그랬을 때 이 문제에서 알고 싶은 게 뭐냐? 연수가 캔 조개양은 슬기가 캔 조개양의 몇 배인가요? 이거든요. 이게 지금 우리가 식을 세우려고 했을 때 분수가 나오고 문장으로 나오기 때문에 식을 세울 때 어려움을 겪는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쉽게 생각해서 예를 들어 연수가 캔 조개의 양을 뭐 사 킬로그램이라고 해볼까요? 그리고 슬기가 캔 조개의 양을 뭐 이 킬로그램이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연수가 캔 조개 양은 지금 우리는 사 킬로그램로 생각하니까 사 킬로그램은 슬기가 캔 조개 양 이 킬로그램의 몇 배일까요? 아, 그렇게 했을 때는 사 나누기 이라는 식이 바로 튀어나오게 돼요. 이렇게 다른 간단한 숫자를 대입해서 먼저 해보고 그 다음에 문제에 나와 있는 사분의 삼과 팔분의 삼을 나중에 집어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랬을 때 다시 연수가 캔 조개양이 사분의 삼이니까요. 사분의 삼은 슬기가 캔 조개양 팔분의 삼의 몇 배? 아, 이 식을 그대로 적어주면요. 사분의 삼 나누기 팔분의 삼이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을 때는요, 분모가 똑같았어요. 분모가 똑같았을 때는 자, 분자끼리만 나눠주면 됐었는데 분모가 달라요. 그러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과 이번 시간에 지금 나온 이 문제들을 통틀어서 봤을 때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요? 그렇죠. 아무래도 분모를 똑같이 만들어주는 통분 과정을 거치면 지난 시간 두 시간 동안 배웠던 내용을 그대로 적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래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말했던 대로요. 팔은 이의 몇 배인지 구하는 식을 먼저 이렇게 간단한 자연수를 먼저 생각해 보는 거예요. 아, 그래서 팔은 이의 몇 배인가요? 팔에는 이가 몇 번 들어가나요? 아, 팔 나누기 이와 같은 식으로 쓸 수 있다. 그러면 이 팔에 위치한 사분의 삼을 집어넣으시면 되고요. 이의 위치에는 팔분의 삼을 집어넣으시면 된다. 식은 그런 식으로 작성을 하시면 되고요. 이 번으로 넘어갈게요. 본격적으로 푸는 건데 얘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수직선에 지금 나타냈어요. 이 수직선, 이 수직선이 왜 나와 있나 보니까 지금 첫 번째는요. 어, 팔분의 삼이라는 친구랑 그 다음에 어, 지금 보니까 사분의 삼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런데 사분의 삼을 통분했더니 아, 팔분의 육이라는 숫자가 나와요. 어, 이렇게 되면 분모가 똑같기 때문에 분자끼리 그냥 비교를 하면 되겠네요. 근데 여기서는 지금 아래에 두 번째 또 수직선이 나와 있어요. 영에서 일까지가 여기에 해당하는 분량이 팔분의 삼이래요. 오, 그런데 보니까 이만큼 똑같이 한 번 더 갔어요. 그러면 여기까지가 일이니까 여기까지는 이가 되겠죠. 아, 팔, 여기까지 지금 선생님이 세로로 그은 여기까지가 팔분의 삼인데 얘보다 두 배만큼 갔더니 사분의 삼이래. 아, 그러면 반대로 사분의 삼은 팔분의 삼의 두 배구나. 사분의 삼에는 팔분의 삼이 하나, 둘, 두 개 들어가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사분의 삼 나누기 팔분의 삼은요, 이가 나오게 돼요. 지금 다시 사분의 삼 나누기 팔분의 삼을 어떻게 계산했는가 했는데 첫 번째 여기에 나와 있는 대로요. 사분의 삼을 팔분의 육과 똑같습니다 라고 해서 분모를 똑같이 해서 분모를 같게 해서 우리가 비교를 해서 아, 두 배입니다 라고 했고요. 두 번째는요, 수직선을 활용했어요. 수직선을 활용을 했는데 우리가 여러분이 딱 봤을 때는 수직선을 우리가 마음대로 그려서 하기에는 조금 어렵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분모를 같게 하는 방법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자, 슬기가 사분의 삼 나누기 팔분의 삼을 다음과 같이 계산을 했대요. 지금 분모 같게 한 요 방법이 그대로 나오는데요. 보시면 사분의 삼이 팔분의 네모가 돼요. 음, 그러면 팔분의 사가 팔이 되고 곱하기 이가 되니까요. 삼도 똑같이 곱하기 이를 하시면 되겠죠. 삼이 육. 이렇게 됐을 때 이제 우리가 배웠던 대로 하시면 되겠네요. 분모가 똑같기 때문에 분자들끼리만 나누어 주면 되는구나. 그래서 육 나누기 삼이 되고요. 결과적으로 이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문제에서 원하는 게 몇 배냐는 거였죠. 연수가 캔 조개 양은 슬기가 캔 조개 양의 몇 배인가요? 두 배입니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삼 번. 오분의 삼 나누기 칠분의 이예요. 와, 이번에는요, 분모가 한쪽만 계산을 해서는 똑같아지지 않아요. 둘 다 분모를 똑같이 만들기 위해서 둘 다 계산을 해줘야 되는 상태인 거예요. 자, 그래서 오분의 삼 나누기 칠분의 일을 다음과 같이 계산을 했대요. 음, 우리는 알죠? 오와 칠의 최소 공배수인 삼십오로 분모를 똑같이 만들어줬어요. 아, 그러면 오에다가는 칠을 곱했고요. 칠에다가는 오를 곱했으니까 위에 있는 친구도 칠을 곱하고 오를 같은 수를 곱해줘야겠죠. 삼, 칠은 이십일, 오, 이, 십. 아, 그러면 삼십오분의 이십일 나누기 삼십오분의 십이 되고요. 아, 이제는 우리가 할 수 있어요. 분모가 똑같기 때문에 분자끼리만 이십일 나누기 십이고요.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일, 일 학기 때 배웠던 내용이죠. 뒤에 있는 친구가 분모로, 앞에 있는 친구가 분자로 간다. 십분의 이십일. 그러면 가분수이기 때문에 대분수로 바꿔주시면 되죠. 이십일 나누기 십에서 이와 십분의 일. 분모가 다른 분수 나누기 분수의 계산 방법 어떻게 한다고요? 다시 분모를 같게. 그리고 이 분모를 같게 한다. 예전에 어떻게 배웠죠? 통분해서. 좋습니다. 자, 사 번. 보기와 같이 계산을 해보자고 하는데 보기를 봤더니 오와 십오였던 분모들을 똑같이 십오로 통분해 주었고요. 그 다음에 위에 있는 분자끼리만 계산을 해서 계산을 했네요. 자, 그러면 아래 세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사분의 일과 십이분의 일을 통분하려면 분모를 똑같이 최소 공배수인 십이로 만들어줘야겠죠. 사에다가 삼을 곱해야 십이가 나오기 때문에 분자에도 똑같이 삼을 곱한 십이분의 삼 나누기 십이분의 일. 그러면 분자끼리만 하면 되겠죠. 삼 나누기 일은 삼입니다. 간단하네요. 두 번째, 십과 오죠. 그러면 앞에 십은 그대로, 두 번째 오는 십으로. 그러면 곱하기 이니까요. 이에도 이를 곱해서 사. 그러면 칠 나누기 사가 되고요. 칠 나누기 사는 사분의 칠입니다. 그러면 우린 한 단계를 더 해줘야겠죠. 일과 사분의 삼. 세 번째 문제예요. 오분의 이와 사분의 일인데 얘는 둘 다 바꿔줘야겠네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분모끼리 곱해준 수가 보통은 같은 통분할 때 도움이 되지요. 오, 사, 이십, 이십분의 지금 오에는 사를 곱했고요. 이에도 사를 곱해야겠습니다. 사에는 오를 곱했고요. 일에도 오를 곱해야 돼요. 그러면 사, 이, 팔 나누기 이십분의 오, 일은 오가 됩니다. 그러면 팔 나누기 오가 되고요. 오분의 팔이 나오기 때문에 일과 오분의 삼이 나옵니다. 간단해요. 우리가 예전에 배웠던 내용들은 분모가 같을 때 분자끼리 나누면 된다. 그런데 이번 세 번째 차시에서는 분모가 달라요. 분모가 다를 때는 통분하면 된다. 그것만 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